1983년 영국 크리스티 경매장.
The next is now revealed to the world for the first time.
이날 경매장에는 이전까지 단 한 번도 세상에 나오지 않았던 그림 한 점이 공개되었다.
Данная картина поступила к нам на аукцион, и компания.
그리고 그 작품은 현재 우리나라 돈 약 6억 6천만 원에 달하는 32만 4천 파운드라는 거액에 낙찰됐다. 당시 경매 최고가를 기록한 그림은 바로 한복 입은 남자였다. 그리고 그 후 이 한 점의 그림은 유럽 미술계는 물론 한국 역사학계까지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다. 한복 입은 남자를 그린 사람은 바로크 시대 제1의 화가이자 17세기 서양 회화의 대가로 불리는 피터 폴 루벤스. 한복 입은 남자는 루벤스가 즐겨 그리던 화려한 바로크 시대의 화풍과는 달리 드로잉으로 묘사된 작품이다. 작품 속 한복 입은 남자는 눈에 쌍꺼풀이 있고 수염은 짧게 깎았으며 양볼과 코, 입술, 귀 등에 약간의 붉은색이 돌아 생기 있어 보인다. 또한 양손을 교차하여 반대편 소매 속에 넣고 서 있는 남자는 전체적으로 균형이 잘 잡혀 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루벤스는 이 그림의 제목을 붙여두지 않았다. 그래서 한복 입은 남자는 비밀을 품은 그림으로 화제의 대상이 되었다. 그렇다면 언제부터 이 그림은 한복 입은 남자로 불리게 되었을까?
Okay. Where's the title? There's no title.
그런데 그림을 자세히 보던 경매 책임자는
It's about a ship?
드로잉 작품 배경에 희미하게 그려진 여러 폭의 돛을 단 범선 그림을 포착했다. 루벤스가 그림을 그렸을 17세기 당시 화가들은 초상화를 그릴 때 그림 속 모델이 누구인지를 암시하기 위해 배경이나 소품 가운데 그 인물을 상징하는 요소를 첨가해서 그렸다. 예를 들면 재봉사에게는 가위를, 상인에게는 돈주머니를, 학자에게는 책을 그려넣었던 것이다. 그리고 범선의 경우는 아주 먼 나라에서 온 이방인을 표시할 때 그려넣었다. 이러한 이유로 동양 문화에 익숙하지 않았던 당시 크리스티 경매 책임자는 루벤스가 그린 드로잉 작품 속 모델이 낯선 이국 땅에서 온 이방인일 것이며 그 나라의 전통 의상을 입은 것이라고 유추하고
Hey, find the country of origin for this dress. Okay?
경매를 열기 전 직원들에게 드로잉이 그려진 옷이 어느 나라 옷인지 세계 복식에 대해 연구하도록 지시했다.
Hey, sir. I found it.
그런데 얼마 후 그림 속 옷차림과 일치하는 실제 복식 사진 한 장을 발견했다. 그리고 그들은 그림에 묘사된 것처럼 머리카락을 상투처럼 틀어올린 뒤 머리에 쓰개를 쓰고 소매통이 넓은 복식이 코리아, 즉 한국의 전통 의상과 매우 흡사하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그래서 크리스티 경매장의 관계자는 루벤스의 드로잉에 한국 의복을 입은 남자라는 뜻으로 A Man in Korean Costume이라는 제목을 붙였다. 그리고 이때부터 루벤스의 드로잉은 한복 입은 남자로 불리게 되었다. 그런데 이 그림이 한복 입은 남자로 경매장에 출품되었던 당일 최고가로 낙찰되자 의문이 제기되었다. 평소 화려한 바로크 양식의 화풍을 즐기던 루벤스가 왜 자신의 화풍과 달리 드로잉 기법으로 한복 입은 남자를 그렸냐는 것이다. 이에 대해 미국 게티 미술관의 큐레이터 리 핸드릭스는 이 같은 의문을 풀기 위해선 루벤스의 또 다른 작품 성 프란치스코 하비에르의 기적에 대해 알아야 한다고 지적했다.
Okay, the first print that we have up is a sketch made by Rubens of a Korean man in costume.
리 핸드릭스에 따르면 1618년 루벤스가 그린 성 프란치스코 하비에르의 기적에는 한복 입은 남자가 숨어 있다고 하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성 프란치스코 하비에르의 기적의 중앙 아랫부분에 서 있는 한 남자의 옷과 모자, 자세가 루벤스가 그린 한복 입은 남자와 일치했다.
Francis man wearing a costume very similar to the last print that we have
그런데 리 핸드릭스는 또 한 점의 그림을 제시했다.
is
그것은 성 프란치스코 하비에르의 기적의 모델로로 성 프란치스코 하비에르의 기적을 완성하기 전에 미리 간단하게 그린 예비 작품이었다. 그런데 놀랍게도 완성된 성 프란치스코 하비에르의 기적과는 달리 이 그림의 모델로에는 한복 입은 남자가 위치한 자리에 터번을 머리에 두른 아랍인이 그려져 있었다. 과연 어떻게 된 것일까?
but instead of having a Korean style, this is actually an Arabian costume, even though it's very similar in style to the Korean costume.
즉 다시 말해 루벤스가 성 프란치스코 하비에르의 기적을 완성하기 위해 한복 입은 남자를 그렸다는 것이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먼 동양에 가서 선교를 하고 돌아온 선교사 성 프란치스코 하비에르의 업적을 작품에 어떻게 표현할지 고민하던 루벤스는 선교의 대상이 되었던 낯선 각 나라의 이방인들을 그림에 그려넣기를 원했다고 한다.
그러던 중 한복 입은 남자를 본 루벤스는 그 모습에 영감을 받아 드로잉을 그렸고, 당시 무역 상인으로 흔히 볼 수 있었던 아랍 상인 대신 그림에 낯선 동양인을 표현하기엔 한복 입은 남자가 더욱 적합하다고 판단하고 돌연 그림 속 인물을 바꾸어 그렸다고 주장했다. 이렇듯 한복 입은 남자는 유럽 미술계를 뜨겁게 달궜다. 그리고 논란은 곧 한국 역사학계의 화두로 이어졌다. 유럽과 조선 사이에는 거의 교류가 없던 당시에 루벤스가 그린 한복 입은 남자가 정말 조선 남자가 맞느냐는 것이다. 조선이라는 나라가 유럽에 알려지게 된 것은 하멜 표류기 때문이다. 그런데 하멜이 국내에 표착한 것은 1653년, 오랜 억류 생활 끝에 탈출한 것은 1666년, 귀국해서 하멜 표류기를 세상에 내놓은 것은 1668년의 일이다. 이에 반해 루벤스는 1577년에 태어나 1640년에 죽었다. 그러니 하멜이 누군지 조선이 어떤 나라인지 당연히 알 수 없었을 것이다. 그런데 어떻게 그 시대의 루벤스가 관모를 쓰고 머리를 틀어올리고 소매통이 넓은 한복을 입은 전형적인 조선인을 그렸던 것일까? 바로 이 점이 또 하나의 풀리지 않는 의문이었다. 이에 대해 프린스턴 대학의 역사학과 교수 리안 브로키는
It's only an illusion from the title of work. The man in the work, he's not Korean. And his costume is not Korean costume at all.
리안 브로키 박사는 루벤스가 1618년에 성 프란치스코 하비에르의 기적을 그리기 전에 드로잉을 그렸다고 가정할 때 1년 전인 1617년 1월 중국 선교에서 돌아온 제수이트 선교사 니콜라스 트리가울트가 루벤스의 고향인 안트베르프에서 지냈다는 기록을 제시했다. 그리고 리안 브로키 박사는 당시 중국을 선교하고 돌아온 니콜라스 트리가울트가 중국 명대 의복을 입고 다니자 그 모습을 본 루벤스가 그를 드로잉한 것이라고 주장했다. 그러나 이에 대해 부산대 사학과 곽차섭 교수는 제수이트교 선교사들이 17세기 초에 중국 의복을 입고 있었을 가능성은 희박하며 그 의상과 모자의 스타일이 중국의 것이 아니라 한복 중 철릭과 흡사하다고 반박했다.
곽차섭 교수에 따르면 그림 속 남자가 입고 있는 옷은 철릭이라는 한복으로 조선시대 사대부부터 서민에 이르기까지 남녀 구별 없이 널리 애용되었던 옷이며 그림에 그려진 철릭의 모양새를 보아 17세기 이전에 유행하던 종류일 것이라고 분석했다. 그러자 인류문화연구학자이자 독일에서 태어난 한국인 토비아스 휴비네트가 그림 속 남자가 조선 남자일 가능성에 힘을 싣는 주장을 제기했다. 17세기 이탈리아 남부의 알비라는 마을에 고레아라는 성을 쓰는 사람들이 200명 정도 집단 거주했다는 기록이 있으며 루벤스는 당시 그 집성촌에 있던 조선 남자를 그렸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다. 그러나 이 주장에 대해 일부 학자들이 반발했다. 알비 마을은 1505년부터 스페인의 지배하에 들어갔으며 스페인에도 코리아라는 성씨가 존재하므로 스페인의 코리아 씨들이 이곳으로 흘러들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다. 그리고 유럽의 쿠리아라는 성씨도 있어 코리아라는 성씨가 조선인이라고 단정할 수 없다고 반박했다. 이렇듯 논란은 무수히 많은 추측과 설을 낳고 있었다. 그런데 부산대 사학과 곽차섭 교수는 서양 미술사학계의 사료와 한국, 이탈리아, 일본 역사학계의 연구 결과물을 연구한 뒤 또 하나의 놀라운 주장을 제기했다. 루벤스가 그린 사람은 유럽 땅을 밟은 최초의 한국인이자 실존 인물 안토니오 코리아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이다. 곽차섭 교수가 자신의 주장에 대해 근거로 제시한 건 이탈리아의 상인 프란체스코 카를레티가 쓴 나의 세계 일주기라는 여행기. 나의 세계 일주기란 1573년 이탈리아 태생의 프란체스코 카를레티가 12년 동안 세계 일주를 하며 쓴 기행문으로 이 책은 그가 죽은 후 1701년에 피렌체에서 출판되었다. 그런데 이 책에 안토니오 코레아에 대한 기록이 있었던 것이다. 기록된 내용을 종합해보면 안토니오 코레아는 한국에서 임진왜란 당시 일본의 포로로 잡혀왔다가 카를레티를 따라 로마까지 가게 된 인물이라고 할 수 있다. 심지어 곽차섭 교수는 안토니오 코레아의 행적과 루벤스의 행적을 비교해본 뒤 루벤스가 한복 입은 남자를 그렸을 것으로 보이는 시기도 추정해냈는데 1606년 7월 안토니오가 카를레티와 함께 피렌체로 간 얼마 후부터 로마에 살았으며 화가 루벤스가 1605년 11월부터 1608년 10월까지 로마에 있었으므로 루벤스가 안토니오 코레아는 1606년 7월 중순에서 1608년 10월 사이에 로마에서 만났고 이 그림을 그렸을 가능성이 크다고 주장한 것이다.
그러자 사람들은 한복 입은 남자가 안토니오 코레아일 가능성에 초점을 맞췄다. 그리고 일각에서는 17세기 이탈리아의 코레아인 집성촌의 시조가 바로 안토니오 코레아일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하기도 했다. 하지만 이러한 주장들 역시 역사적 자료를 토대로 한 추측일 뿐 지금도 학계에서는 한복 입은 남자가 누구인지 정확히 밝혀내려는 연구를 계속하고 있다. 과연 한복 입은 남자는 누구일까? 만약 한복 입은 남자가 조선 남자라면 그는 어떻게 400여 년 전 세계의 거장 피터 폴 루벤스의 그림 모델이 될 수 있었던 것일까? 한복 입은 남자는 비밀을 간직한 채 그림 속에 살아있다.